마타픽 TV 12월 31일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남자 배구 분석이고요. 올 한해 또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방 가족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은 좀 더 요런 코로나 문제도 해결이 돼서 스포츠 경기 자체가 조금 더 뜨거워졌으면 하고요. 마찬가지로 내년 한 해도 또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들 받으시고요. 남자 배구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3라운드를 2위로 마무리한 KB손보고요. 라운드 후반 조금 주춤거리면서 결국은 대한항공을 못 따라잡았죠. 그리고 직전 경기 레오가 부상으로 이탈한 OK금융그룹입니다. 이 주력 선수가 이탈한 만큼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고요. 두 팀 모두 10승 8패, 일단 승패상으로는 같지만 KB손보는 승점 33점으로 2위, OK금융은 승점 25점으로 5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3라운드까지의 맞대결을 보면 OK금융이 2승 1패로 의외로 KB손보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OK금융 직전 경기 레오 이탈하면서 현대캐피탈전을 봤을 때는 너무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 과연 이 레오의 공백을 얼마나 또 잘 메꾸느냐가 경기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두 팀 흐름을 보면은 KB손해보험 최근 5경기 3승 2패, 3라운드 이제 마무리할 때쯤 돼서 대한항공 그리고 OK금융에게 패배를 했지만 직전 경기 그래도 한국전력을 3대1로 잡아냈습니다. 결국은 케이타의 활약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1라운드에 이어서 이제 3라운드도 MVP 선수가 됐습니다. 바로 직전 경기 여기 한국전력전에서는 케이타가 무려 52점이나 뽑아냈는데 이 몰빵 배구가 언제까지 효과를 발휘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케이타가 전혀 문제 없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나쁘지 않은 그래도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KB손해보험이고요. 반대로 OK금융 거듭 말씀드리지만 레오가 부상 이탈했습니다. 대략 4주간 경기 못 나올 것 같고요. 최근 5경기 2승 3패, 의외로 대한항공 KB손보를 한 번씩 잡아냈는데 리그 1, 2위 팀 이 두 팀을 상대로 2승을 거두었다는 점은 흐름상은 좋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직전 현대캐피탈전 너무너무 무기력한 모습이 나오면서 셧아웃 패배했고요. 어쨌든 레오가 이렇게 이탈을 하게 되면 조재성이 해줘야 되는데 직전 경기같이 불안불안한 경기력을 보인다면 오늘 경기 역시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양팀 최근 경기 3라운드 맞대결 기록입니다. 12월 23일 경기였고요. 이 경기는 5세트 접전 끝에 OK금융그룹이 승리를 했던 경기인데, OK금융이 전체 공격 성공률 62%, 그리고 레오, 조재성 이 두 선수의 합이 또 굉장히 좋았습니다. 블로킹이나 서브에서는 KB손해보험에게 완전히 압도당했는 경기인데 범실 부분은 그래도 최소화시키면서 결국은 레오, 조재성 이 두 선수가 만들어낸 승리라 볼 수가 또 있겠고요. 반대로 KB손보를 보면 케이타, 김정호 이 두 선수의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케이타가 점유율 50%, 공격 성공률 역시 50%를 기록해줬고요. 김정호도 21%의 공을 가져오면서 괜찮은 공격 성공률을 또 보여줬습니다. 다만 몰빵 배구의 한계죠. 이제 케이타가 이날 경기 상당히 많은 범실을 기록했다는 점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또 박진우가 3개, 황택의가 2개 이 블로킹 득점을 또 기록했고, 게다가 서브에서만큼은 확실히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또 좋아 보입니다. 바로 직전 경기 맞대결 KB손보 선수 스탯이고요. 케이타가 34득점, 공격 성공률 50%, 김정호도 14득점을 기록했고요. 여기에 이제 박진우, 황택의 두 선수가 블로킹에서 또 활약을 해줬고요. 세트별 점수를 보면 요 2세트는 19점에 그쳤는데 요걸 제외하고는 접전의 연속이었다고 또 보시면 되겠습니다. 5세트 일단 15대 13으로 좀 아쉽게 승리를 내줘버린 KB손보였고요. 그리고 좀 개인 범실이 많았죠. 케이타가 15개, 김정호가 6개, 황두현이 또 7개 이런 식이었고, 결국 KB손보가 안 되는 날에는 범실이 상당히 많다는 점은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반대로 OK금융그룹 마지막 맞대결 스탯이고요. 레오가 이날 26득점, 조재성이 14득점, 점유율도 나름 고르게 가져가면서 안정적인 경기를 해줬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는 이런 안정적인 이런 공격이 좀 어려워진 상황이죠. 레오가 장기간 부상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조재성 그리고 요 차지환 선수가 좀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게다가 지금 세터 광명우 입장에서도 좀 상당히 어렵게 됐습니다. 처리하기 좀 애매한 볼이 오면 그냥 무조건 레오에게 준다 이런 생각으로 토스를 해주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이런 상황 만들어내기도 어렵다는 점 보면 오늘 경기 분명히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일단 앞선 맞대결 3번을 보면 레오의 활약이 꾸준했기 때문에 KB손보를 상대로 전적상 우위를 점했던 OK금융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세터 간의 호흡이나 전체 공격 흐름들을 보면 레오가 없는 OK금융은 좀 답이 없는 것 같고요. 직전 경기 현대캐피탈을 상대로 2세트에는 OK금융이 고작 10득점에 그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KB손보 보면은 케이타가 3라운드도 MVP를 받으면서 지금 활약이 이어지고 있고, 뭐 지난 시즌처럼 시즌 후반에 또 들어서면 이 케이타가 체력적인 문제가 드러난다거나 뭐 아니면은 부상이 또 올 수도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문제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분명히 레오 없는 OK금융 정도는 KB손보가 잘 잡아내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KB손보 셧아웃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현재 지금 배트맨 배당을 보면 2.5 핸드입니다. 금액을 좀 줄여서라도 높은 배당 한번 공략을 해볼 계획이고요. 그리고 뭐 오늘 여자 배구도 도공 기업은행전 있는데 역시나 그 경기도 지금 2.5 핸드입니다. 이런 부분도 좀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항공 현대캐피탈 1세트 오버 요거 유력해 보여서 추가로 한번 들어가 봤는데 좋은 결과 있었고요. 오늘 경기 역시 세트 나누어서 뭐 가는 게 좋아 보이면 또 저희 카카오톡 라이브 정보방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톡방 입장하셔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 가시고요. 입장 문의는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창 보시면 링크 또 그리고 카카오톡 ID 있습니다. 편한 쪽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 2021년 마지막 날 남자 배구 분석 마무리하고 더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